네, 저는 숨 소리를 얹다 채널을 운영 중인 숨선생으로 활동하고 있는 <laughs> 이름은 박춘희라고 하고요. 올해 서른일곱 살 됐습니다. 어, 아직 결혼은 안 했고, 네, 부모님 집에서 얹혀 살고 있어요. <laughs> 부모님을 모시면서 살고 있고요. 어, 서울에서 활동을 하다가 고향이 어, 전라도 전주여가지고 사실 내려온 지는 좀 됐어요. 어, 타향살이가 너무 힘들어서 내려온 지는 좀 됐고, 내려와서 아무래도 이제 고향이 여기다 보니까 이쪽에 지인분들이 많아요. 이, 이쪽 계통, 문화예술 쪽 계통으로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다양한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뭐 지금은 하진 않지만 뭐 연극 배우로서도 활동을 좀 잠깐 했었고, 자연스럽게 뭐 연극을 하다 보니까 뮤지컬도 조금 했었고요. 어, 당연히 뭐 밴드 활동, 음악하는 사람이니까 밴드 활동도 했었고, 어, 음악 감독도 했었고 음향 감독도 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런 것들은 사실 다 접고요. 어, 보컬 트레이너랑 발성 교정사 일만 어, 전문적으로 집중을 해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사실 보컬 트레이너를 꿈을 꾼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보컬 트레이너를 하려고 이렇게 막 음악을 시작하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전 처음에는 가수가 진짜 목표였어요. 가수. 어, 대중들 앞에 서고 무대서는 이렇게 꿈인 사람이었는데, 음, 사실 음악을 너무 늦게 시작하기도 했고요. 음, 제가 음악적 소질이 굉장히 없어요. 어렸을 때, 어, 중고등학교 때 음치였는데, 여러분들이 믿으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실제로 중고등학교 때 음치였는데, 이게 이, 이 인생이 참 재밌는 게, 제가 저는 원래 음대를 지나간 게 아니라 원래 공대를 갔어요. 어, 처음에 대학을 들어간 게 이제 공대였는데, 그 대학을 처음 들어가면 이렇게 막 꽈끼리 막 미팅도 하고 막 친구들끼리 이렇게 막 여자 만나잖아요. 근데 그 막 대학교 돌아다니면서 이제 예쁜 누나들도 많고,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남중, 남고, 공대, 군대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오고 음대를 갔어요. 근데 이제 <laughs> 남자들만 사는 세상 속에서 살다 보니까 여자들 앞에 서면 말을 못 하는 거야, 내가. 여자한테 관심은 많은데 <laughs> 여자한테 말을 못 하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친구들끼리 만나면 좀 노래방 잘 가잖아요. 이렇게 매력 어필을 하기 위해서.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어, 말주변이 그렇게 있었던 친구도 아니었고, 딱 외모를 봐도 이렇게 막 제가 이렇게 막 훈남 스타일을 잘생긴 것도 아니고, 근데 또 음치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아, 이번 생은 여자를 못 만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 하고 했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그러다가 이제 공대 다니던 시절에 어, 그 밴드 활동을, 동아리에서 밴드 활동을 보는 이제 형들을 보고 되게 멋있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중에 이제 거기에 들어가면 노래를 또 알려준다는 거야. 야, 우리 동아리 오면 노래 공짜로 알려줄게. 이제 거기에 혹한 거죠. 이제 거기서부터 제 인생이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그때 당시만 해도 노래를 누군가한테 배운다는 게 사실 이렇게 흔한 일이 아니었고, 이렇게 뭐 가수 되는 사람들이나 노래를 배우는 거지, 이렇게 막 일반인들이 노래를 배워서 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노래방 가서 그냥 부르는 정도? 뭐 지금처럼 이렇게 인터넷이 활성화되거나 막 그러지 않아서 이제 막 활성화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막, 막 광랜 이런 거 나오고 그, 그런 시대에 살다 보니까 어, 노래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뭐 동아리방? 동아리. 어, 그래서 이제 저의, 제가 처음에 노래를 배우는 게 동아리였던 것 같아요. 동아리에서 이렇게 노래를 배우고 밴드 생활을 하면서 이제 뭐 자연스럽게 군대도 가고, 군대 갔다 와서 뭐 먹고 살까 이렇게 하다가 아, 노래 부르는 시절이 좋았지 그러면서 이제 뭐 이렇게 서울 가서 오디션도 보러 다니고 어, 그렇게 힘들게 공부를 해서 그러다가 대학을 늦게 들어갔어요. 그러다가 이십 대 후반에 대학을 들어가서 그렇게 공부를 하고 자연스럽게 나와서 뭐 오디션 기획사 또 보러 다니고 했는데, 사실 노래가 굉장히 많이 부족한 것도 있지만 나이가 주는 벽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돈은 벌어야겠고 할 줄 아는 거는 노래 배워, 뭐 또 뭐 노래하는 거 이런 거밖에 없어서 자연스럽게 저는 처음에 트레이너 길로 접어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막 트레이너 쪽에 막 열정이 있어서 했다는 느낌보다는 어쩔 수 없이 할 줄 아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서 했던 느낌인데, 막상 누군가를 가르쳐 보니까 생각보다 내가 잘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애초에 음치에 소질이 정말 없는 사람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제 어, 감사하게도 그냥 뭐 이렇게 잘하는 사람으로 봐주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뒤에서 연습 엄청 많이 해요, 저는. 그래서 어, 학생들이 질문하고 고민하는 것들이 사실 솔직히 말하면 웬만하면은 다 내가 해봤던 것들이야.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만나봤던 학생들은 다 저보다 소질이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다 수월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굴 만나도 나보다 이렇게 <laughs> 음악적 자질이 없는 사람은 만나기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솔직히 들어요. 너무 없어가지고. 그런 의미에서 그런 의미에서 좀 가르치는 게 제 적성에 맞지 않나. 그리고 또 뭐 대화하는 것도 즐거워하고 이야기하는 것도 즐거워해서 음, 트레이너가 저한테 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이 좋은 대학을 가거나 아니면 뭐 좀 좋은 기획사를 가거나 아니면 일반인 분들 중에도 취미로 수강하시는 분들이 어, 저를 통해서 뭐 음악이라는 거를 되게 즐겁게 꾸준히 좋은 어떤 취미 활동으로 이어나가시는 분들을 보면서 그때 굉장히 좀 많이 뿌듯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트레이너를 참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 이렇게 노래하시는 분들을 떠나서 이렇게 음성질환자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성우분들이나 아니면 세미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때 전 참 좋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활동을 하고 <laughs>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한테 앞으로는 좀 더 많은 영향력을 미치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어, 잘 가르치는 선생님일 수도 있지만 음악적으로, 음악적으로도 뭐 이렇게 즐거운 생활, 음악 이렇게 아름다운 거다. 아니면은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저한테 배운 친구가 유명해진다면은 어, 저한테 배운 어떤 이런 받았던 어떤 영감들이 그 친구한테 큰 영향력을 만들어내서 여러분들한테도 대중들한테도 좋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선생님, 그런 보컬 트레이너가 되는 게 제 뭐 한편으로는 꿈이기도 합니다. <laughs> 네. 어, 저는 천안에 있는 백석문화대학교라는 학교를 나왔고요. 거기에 있는 이제 실용음악과를 나왔어요. 그리고 또 이제 공부는 한국발성교정협회라는 곳에서 공부를 했고요. 어, 사실 제가 나온 대학교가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유명한 대학교는 아닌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는 교수님들을 너무 잘 만나가지고 음, 학교 다닐 때 너무 즐거웠어요. 어, 대학을 다니면서 이렇게 음악을 대하는 자세라든지 아니면은 뭐라고 되지? 음, 음악의 아름다움, 음악의 어떤 기본적인 것들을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학 다니면서 제 성향이 많이 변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남중, 남고, 공대, 군대를 <laughs> 다녀와서 음대를 가다 보니까 아, 이게 편견일 수도 있는데 남자들 속에서만 살다 보니까 사실 전 좀 거친 사람이었거든요. 굉장히 막 우락부락하고 막 다혈질에. 근데 대학에 들어가서 교수님들을 좋으신 분들을 만나서 뭐 음악을 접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성격이 굉장히 좀 제 생각에는 그 전보다 많이 좋아진 것 같긴 해요. 좀 유하게 변한 것 같고 좀 아름답, <laughs> 아름답게 좀 웃긴 말인데 좀 아무튼 유하게 좀 변한 것 같아요. 변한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음, 아, 부드럽고 긍정적으로라는 표현이 있구나. <laughs> 부드럽고 긍정적으로 음악을 만나서 저는 이렇게 변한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테크닉 같은 경우는 사실은 협회 가서 정말 많이 늘었죠. 남도현 교수님 만나서 어, 발성적인 테크닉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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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늘었고요. 음, 이러한 테크닉이나 어떤 이런 학문은 뭐 학교나 협회 가서 정말 많이 늘었지만 실제로 음악성이라든지 노래가 늘었던 거는 음, 제가 음악 활동 외적인 것들을 했을 때 정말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살짝 언급, 아이고, <laughs> 마이크. 살짝 언급해 드린 것처럼 음, 저는 연극 활동도 좀 이렇게 잠깐 했었고요. 음향 감독, 뭐 음악 감독, 또 뭐 뮤지컬, 뭐 무대 감독 이런 거 다양하게 이렇게 경험을 했는데 그럴 때 음악이 좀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역시 이렇게 어, 다른 어떤 예술 분야를 접하면서 어찌됐든지 간에 표현하, 표현하는 거니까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혹은 좋은 감독님들 만나서 좋은 배우들, 좋은 동료들 만나서 대화하고 이러면서 노래가 그때 진짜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좀 가진 거는 별로 없지만 사람 잘 만나서 좀 여기까지 온 케이스지 않나. 그래서 여러분들도 공부하실 때 막 음악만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막 다른 데 가서 친구들도 만나보고 뭐 다른 분야도 접해보면 굉장히 음악과 맞닿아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활동을 해보시는 거를, 아이, 내 소개하는데 이게 왜 그래 자꾸 <laughs> 뭔가 이게 조언해 주려고 그래. 직업병이야. 그래서 그때그때 정말, 그때 정말 정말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이 채널을 만든 목적은요, 당연히 이제 발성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크겠죠. 그리고 노래하시는 분들이라면 노래하시는 분들이 모두 득음을 하셔서, 어, 즐거운 음악 생활 하시는데 더 이렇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것도 있고, 혹은 이제 전공자들, 특히 이제 뭐 가수를 꿈꾸거나 아니면 뮤지컬 배우를 꿈꾸거나 하는 친구들한테는 당연히 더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도 있지만, 음, 있지만 그거는 다른 채널도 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 저보다 더 뛰어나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다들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어, 제가 조금 바라는 게 있다면 전공자든 비전공자든 이렇게 가르칠 때 이게 너무 발성이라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너무 전문 용어기도 하고 또 가르치는 선생님들마다도 너무 달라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하면 쉽게 표현하고자, 그리고 여기 내 채널 숨, 숨 소리를 얹다 채널이 오면 굉장히 쉽게 풀이가 돼 있더라. 좀 그런 게 저의 목표인 것 같아요. 만든 목적. 그래서 제가 강의 영상이나 이런 걸 찍을 때 어떻게 하면 전문 용어를 안 쓸까, 어떻게 하면 쉽게 표현할까, 어떻게 하면 좀 이해하기 쉽게 논리 정연하게 만들까를 굉장히 좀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요. 사실 그거를 진짜 정말 많이 고민을 하고, 실제로 그리고, 어, 이렇게 레슨을 할 때도 소통을 좀 많이 해요. 어떤 생각인지, 다른 선생님들한테 배울 때는 어떻게 배웠는지, 어, 왜 차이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제 채널을 이용을 하실 때도 저를 많이 이렇게 저랑 소통하는 거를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소한 거라도 뭐 이렇게 댓글 이렇게 달아주시면 좋겠고, 이렇게 지금 자기 영상 소개를, 자기소개 영상을 찍는 것도 어떤 분이 피드백 주셔서 사실은 제가 찍는 거예요. 저 이렇게 생각도 못 했는데 뭐 감사하게도 저 잘 되라고 이렇게 피드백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하고 있는 거 같습니다. 그래서 음, 그리고, 어, 아, 이것도 있다. 음악적인 어떤 이런 발성적인, 음악에 필요한 발성뿐만 아니라 일반인들 그 사람 목소리 있잖아요. 당연히 뭐 음성질환자들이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뭐 세미나 하시는 분들, 뭐 성우분들, 이런 목소리에 관한 모든 것들을 저는 이 채널에서 다뤄보고 싶거든요. 어, 그래서 목소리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나는 꼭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게 저의 이 채널을 만든 목표고요. 이 채널을 통해서 또한 저의 학문, 저만의 어떤 발성의 길, 숨, 숨선생 발성법 뭐 이런 거를 만드는 게 네, 목적, 목표이기도 합니다. 음, 사실 얼마가 걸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제 꿈은 이 채널을 발성 전문 채널, 음성 전문 채널, 넘버원 채널로 만드는 게 일 번 채널로, 최고의 채널로 만드는 게 제 꿈이고요. 어, 하나 한 가지 더 목표가 있다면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이게 발성이라는 게 단순하게 이렇게 그들만의 리그, 꼭 필요한 사람들, 전공자들, 노래하는 사람들, 뭐 성우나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본인들이 알아서 찾아보지만 그 일반인들 있잖아요. 정말 이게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꼭 필요한가? 요런 분들한테도 조금 전파를 하는 게 제 진짜 큰 목표예요. 왜 그러냐면 음, 우리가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람의 목소리가 어, 그렇죠. 우리의, 우리의 어떤 이미지, 보여지는 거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쳐요, 실제로. 음, 예를 들어서 외모는 정말 정말 남성다운데 저처럼 이렇게 막 제가 이제 막 뭐 코수염을 기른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막 울그락불그락 몸도 크고 이런 사람인데 예를 들어서 목소리가 아이 같다라면 상상을 해보시면 좀 이미지가 좀 이상할 수 있겠죠. 언밸런스 하니까. 혹은 정말 뭐 이렇게 김태희 씨나 아니면 전지현 씨처럼 정말 아름다우신 분인데 목소리가 막 저와 같다라면 좀 그것도 좀 언밸런스 하니까 이상하겠죠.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예를 들었지만 이처럼 사람의 목소리가 굉장히 여러분들의 이미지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쳐요. 끼쳐요. 그래서 우리가 배우 이선균 씨를 떠올리면 굉장히 외모가 출중하기도 하지만 먼저 떠올리는 게 따뜻한 목소리, 굉장히 동굴 같은 목소리를 떠올리면서 이미지 또한 따뜻하게 바라보는 것이 아닌가, 굉장히 포근하게 바라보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게 저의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어떤 보이스를 음, 일반인들도 필요에 따라서 보이스를 트레이닝을 하면은 이렇게 매력적인 사람, 내가 매력적인 사람으로 되는 데 있어서 비단 외모만 가꾸는 게 아니라 보이스 트레이닝은 당연히 해야 되지라는 어떤 트렌드, 뭐 문화 이런 거를 만드는 게 사실 제가 앞으로 평생 살면서의 목표기도 해요. 이런 것들을. 그래서 앞으로 뭐 더 많이 공부해야겠지만 그거를 목표로 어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채널 통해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부족한 부분 있으면 뭐 많이 이렇게 질책도 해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더 많은 채, 뭐 지금이야 제가 생각이 이렇지만 어 앞으로 저 이제 뭐 채널 활동하면서 다양한 컨텐츠, 다양한 어떤 뭐 발성 트레이닝법 아니면은 뭐 다양한 것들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어, 잘 지내봐요, 그냥. <laughs> 네, 여기까지 할게요.